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2월의 필드 리서치 대보상 2월 2일 수요일 새벽부터 3월 2일 수요일 새벽까지 획득이 가능하며 이번 달은 야스퍼가 등장합니다. 100% CP는 539고요. 야스퍼는 쓸데는 눈꽃만큼도 없는데 이로치가 처음 풀립니다. 색이 전반적으로 연하게 변하네요. 암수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모으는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월 월간 보너스로 알보아씨 받는 엑셀 사탕이 증가하고 알보아씨 받는 경험치도 2배로 증가합니다. 이번 달 무료 remote raid 패스는 매주 월요일 상점에 등장한다고 하고요. 2월의 전설 raid 레거시 지진을 배운 레지락이 2월 1일 오전 10시부터 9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하고 raid는 메가낀 물타입이 1순위, 풀타입이 2순위, 메가진화가 없으면 강철이 1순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리어 계정수는 극한 조건 3계정, 고인물 조건 3계정, 초보 조건 4개에서 7계정입니다. 그리고 레거시 전자포를 배운 레지스틸이 9일 오전 10시부터 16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합니다. raid는 메가낀 불타입 1순위, 메가 없으면 땅 1순위, 격투는 2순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리어 계정수는 극한 조건 2계정, 고인물 조건 3계정, 초보 조건 4개에서 6계정입니다. 레지락 지진은 딱히 의미가 없고 중요한 건 레지스틸의 전자포입니다. 피포크 피셜 나오면 슈퍼 하이퍼 둘 다 1위. 로곤의 빠른 차징 속도, 높은 내구성, 그리고 전자포의 공격력 1단계 하락이 겹쳐서 상당히 무시무시한 포켓몬이 되었습니다. 기존 하드 카운터인 파이어로에 비벼볼 수 있으면 물론이고 마릴리도 잡을 수 있게 되었죠. 견제폭이 확 넓어졌습니다. 스킬은 러스터 캐논을 버리고 전자포와 기합구슬로 사용하네요. 저번 전자포 상향이 이런 결과를 가져올 줄은 몰랐습니다. 무섭네요. 그리고 테오키스 노멀폼이 16일 오전 10시부터 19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하고 어택폼이 19일 오전 10시부터 22일 오전 10시까지, 디펜스폼이 22일 오전 10시부터 25일 오전 10시까지, 스피드폼이 25일 오전 10시부터 3월 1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합니다. raid는 종류 관계없이 다 trash garbage고 battle은 디펜스 폼만 사용합니다. 슈퍼는 15위로 종종 보이는 픽이고 하이퍼는 55위인데 50 근처로 키워야 돼서 키우기가 꽤나 힘듭니다. 근데 키워놔도 크게 활약은 못하는 것 같아요. 사용하는 스킬은 카운터와 사이코 부스트 10만볼트입니다. 이제 raid 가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타입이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픽입니다. 메가갸라도스, 메가헬가, 다크라이, 이벨타르를 예시로 들 수 있죠. 무효상성으로 활약하지만 모든 폼이 전기기술이 있기 때문에 갸라도스는 불리할 때가 있습니다. 딜량을 보려면 메가 팬텀도 괜찮은 선택이죠. 팬텀은 에스퍼의 약점을 찌르기 때문에 사이코 부스트만 피하면 쓸만합니다. 다만 일반 포켓몬들은 악타입을 쓰시는 게 더 낫습니다. 클리어 계정수 노멀 기준으로 극한 조건 1계정, 이거는 안개와 메가 팬텀 한정이고요. 고인물 조건 2계정, 초보 조건 3개에서 4계정입니다. 어택입니다. 어택은 굉장히 쉬운 난이도를 자랑하는데요. 극한 조건 1계정, 고인물 조건 1계정, 초보도 2개에서 3계정이면 깰 수 있습니다.
디펜스가 가장 어려우며 극한 조건 3계정, 고인물 조건 4계정, 초보 조건 5개에서 7개라고 보시면 되겠고, 스피드는 중간 정도의 난이도로 극한 조건 2계정, 고인물 조건 3계정, 초보 조건 4개에서 5계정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테오키스가 나오는 16일부터 3월 1일까지는 무료 패스를 하루에 2장씩 받으실 수 있는데요. 종류당 3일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들을 위한 나름의 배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성도 투어 레이드가 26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 진행됩니다. 루기아와 칠색조는 특별한 기술을 배운다고 하네요. 얘네가 테오키스 스피드랑 기간이 겹치는데 다행히도 성도 이벤트 시간에는 테오키스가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칠색조의 성스러운 불꽃 관련된 언급은 아직도 없는 상태, 특별한 기술을 배운다는 언급만 있어서 지진을 배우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앞두고 깜짝 공개, 이벤트 직후에 칠색조 풀면서 출시, 미출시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네요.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똥망이었던 1월 레이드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이야, 독하다 독해. 이래도 안 접어? 다음달 이벤트도 망쳐볼까? 2월의 메가레이드. 악 불꽃 타입의 메가엘가입니다. 2월 1일 오전 10시부터 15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합니다. 2계정에서 4계정 정도면 깰 수 있습니다. 전기 드래곤 타입의 메가전룡입니다. 15일 오전 10시부터 3월 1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2개에서 4계정 정도면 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밝혀진 성도 투어 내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료 티켓 관련, 금, 은 버전을 고르면서 같이 다닐 스타팅 포켓몬을 고르게 됩니다. 이는 리서치의 내용과 관계가 있다고 하네요. 또한 스페셜 리서치에서 진화도구, 로켓레이더, 세레비와 이로치 갸라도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세레비는 풀타입 신기술인 매지컬 리프를 배우고 있다고 하네요. 매지컬 리프의 성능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 외에도 2월 한정 리서치를 받으시려면 2월 10일 전까지 성도 투어 티켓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2월 한정 리서치의 보상은 은뱀 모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모든 유저 대상입니다. 성도지방 포켓몬들이 100마리밖에 안되기 때문에 관동 포켓몬들도 몇 마리 나온다고 하네요. 야돈, 롱스톤, 이브이, 골벳, 시드라, 슈룩챙이, 냄새꼬, 폴리곤, 럭키, 스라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관동 투어 때처럼 매 시간마다 성도지방의 마을을 컨셉으로 포켓몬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9시부터 10시, 2시부터 3시는 연두마을, 10시부터 11시, 3시부터 4시는 도라지시티, 11시부터 12시, 4시부터 5시는 자연공원, 12시부터 1시, 5시부터 6시는 금빛시티, 1시부터 2시, 6시부터 7시는 은빛산, 그리고 7시부터 9시까지는 모든 포켓몬이 한 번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동투어 당시 맵에 트레이너들 등장해서 배틀할 수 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번에도 맵 내에 등장할 트레이너가 될 기회가 있습니다. 응모 방법은 노멀, 격투, 비행, 벌레, 고스트, 드래곤, 강철 중 한 타입을 골라서 3마리의 파티를 짭니다. 이 3마리는 모두 1세대 혹은 2세대 포켓몬이어야 가능하고요. 메타몽, 전설, 환상은 파티에 넣을 수 없고 트레이너 프로필 스크린샷과 함께 포켓몬고 투어 콘테스트 해시태그를 달아서 트위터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응모기간은 2월 2일 수요일 오후 4시 59분까지고요.
2월 커뮤니티 데이 2월 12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되는데 이번 달은 통통코가 나옵니다. 특징으로는 무료 3배와 무료 패스 3장 그리고 양심 없음을 들 수가 있겠고요. 솜솜코는 신기술 에크로뱃을 배운다는데 이거는 기술 데이터가 떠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당장 지난달에 떡상한 시카이저가 두 눈 부릅뜨고 있는데 떡상은 이미 물 건너가진 않았나 싶고요. 그 외에 2월 이벤트 1일부터 7일까지 설날 이벤트, 10일부터 14일까지 발렌타인데이 이벤트, 18일부터 25일까지 성도투어 준비 이벤트가 진행되며 아직 상세한 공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상세 공지가 뜨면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아르세우스 발매 기념으로 주인공의 의상 아이템이 상점에 추가됐고요. 매주 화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진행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 1일에는 레오코와 진화시 경험치 2배가, 8일에는 슈뿌와 포획시 벌물의 2배가, 15일에는 또가스와 포획시 경험치 2배가, 22일에는 찌리리공과 포획시 사탕 2배가 진행됩니다. 네, 뭐 건질 것 딱히 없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